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소리 높여서, 소리 높여서, 소리 높여서 주를 찬양합니다. 소리 높여서, 소리 높여서 주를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춤을 추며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춤을 추며 춤을 추면서 춤을 추면서 춤을 추면서 주를 찬양합니다. 춤을 추면서 춤을 추면서 주를 찬양.
대한민국 교통의 요충지 서울역. 그곳에는 그 누구보다 발버둥 치며 살아가는 이들이 있습니다. 서울역에서 밥을 먹고 잠을 자고 또 그 누구보다 거처를 많이 옮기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노숙자라고 부릅니다. 저는 서울역에서 지내는 사람들, 줄여서 서울역 사람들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앞에들 많이 계시는데 접근해 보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이게 발이 이게 발이 <laughs> 선뜻 가지질 않네요. 이게 발이 멈추게 돼요. <laughs> 일단 왔는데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좀 많은 분들이 계세요. 많은 분들이 계신데 어, 진짜 어떻게 말을 걸어야 될지가 가장 어렵네요. 일단 이동해 봅시다.
그렇게 떨어지지 않는 발걸음을 애써 무시하며 노숙자분들께 인터뷰를 권해봤습니다.
진짜 많다. 일단 이 앞. 사장님 안녕하세요. 그 제가 학생인데 다큐멘터리를 좀 촬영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혹시 인터뷰 해주시? 아, 그래도 괜찮, 괜찮 안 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처음 첫 시도 거절당했습니다. 그래도 다들 되게 생각보다 좋게 말씀을 해주셔서 자신감을 갖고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그 어, 대학교 학생인데요. 혹시 제가 다큐멘터리를 좀 촬영하고 싶어서 혹시 인터뷰 좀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안 되세요? 저쪽으로 가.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혹시 저 그 서울예술대학교 방송영상과 학생 다큐멘터리를 좀 촬영하고 있어요. 혹시 인터뷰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안 돼. 아, 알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인터뷰 시도를 계속했다가 한 노숙자분께서 말씀해 주신 게 노숙자분들은 절대 그냥 안 해주신다. 노숙자분들 비싸다. 그래서 제가 지금 가져온 것도 사실 무용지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계속 시도는 해보겠습니다. 한번. 그 사장님, 사장님 안녕하세요. 제가 그 방송영상과 서울예술대학교 방송영상 전공 학생인데요. 혹시 인터뷰 해주실 수 있나 해서 여쭤보려고. 아, 해주실 수 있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더우실 텐데 여기 팔에 차시는 거거든요. 이거 하시면 조금 시원해지세요. 그리고 여기 이거 부채. 요즘 날씨 많이 덥죠? 네.
총 대빵
아, 그러세요?
한 시 반에 센터에서.
너무나 감사하게도 한 노숙자분께서 인터뷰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어, 우선은 제가 질문 몇 가지 드릴게요. 그 사장님은 혹시 여기에 언제부터 여기 계셨나요?
열일곱 살 때부터
열일곱 살 때부터요? 혹시 지금이 몇 살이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지?
올해 육십칠 세입니다.
네. 아, 그럼 여기서 오십 년가량 사셨네요.
그럼
음, 그러면은 이제 제가 좀 실례가 되는 질문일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아, 네. 혹시 여기 어떻게 처음 오시게 되셨나요?
야, 집에서 아버님이 노름을 좀 했어요. 그래가 싸우다가 집을 나오게 됐어요.
아, 그러면 이제 아버님께서 노름을 하시다가 싸우시고 그때부터 계속 여기 계시게 된 건가요?
예. 그 이제 그 한이 후배들 앞에서 선생님한테 싸대기 한번 먹으니까 얼마나 억울합니까?
네.
그 선생님하고 싸우고 남들이 가만히 생각해 우리 아버님한테 맞 죽게 생겼어요. 그래서 집안은 아버님이 때려 맞아야 되고 그때 당시 집이 없어가가 아니고 이제 아버님한테 맞 죽게 생겼고 어떡합니까?
약 오십 년가량 노숙 생활을 해오신 김용규 노숙자분께서는 아버지의 폭력에 못 이겨 나오게 되셨다고 합니다.
소수 마리 요 나이라 먹었어요.
집을 나오신 이후 생활을 김용규 선생님께 더 여쭤봤습니다.
그러다 요거 왔다가 진로 공장 신길동 있는 거 알죠, 옛날에?
네네네. 진로 공장.
예.
네.
진로 공장 회장님을 찾아갔어요. 큰 절을 세 번을 하니까, 아이고, 젊으냐고, 왜 이러냐고. 시커먼 놈이 가서 큰 절을 하니까 놀랄까, 그 사람. 회장인데, 진로.
아, 그럼 사장님이 가셔서 무릎 꿇고 진로 회장, 진로 거기 회사에서
예. 그래가,
일하게 해달라고.
아니, 나 그 파병 좀 주려고.
아,
소주병 나오는 거 있죠.
공병들 주워 가시려고.
깨진 병.
깨진 병.
그래가, 그가 해서 하길래 소주병이, 소주가 덜 찬 것도 파병으로 나와. 이빨 차버린 것도 파병으로 다 나오더라고. 그래가, 그 머리는 그래도 조그마한 놈이 대가리는 좋았죠.
네.
그거를 소주병을 한 병 사다 놓고 똑같이 따라서 옛날에 그, 저, 뚜껑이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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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따가리로 따는 거예요.
네.
그거를 숟가락으로 톡 따있길래 그대로 따이더라고요. 그래가 병을 딱 맞춰가지고 뚜껑을 뚜껑 닫았어요. 그러니까 냄새도 안 새고 괜찮더라고. 그래가 그, 그때 당시만 해도 영등포 역전 앞에가 전부 포장마차 쳤어요.
네.
그래가 그 갖고가 그때 소주 한 병에 사십 원인가 삼십 원이었어요.
네.
이십 원만 주시오. 그러니까 버뜩 갖고 오라 그러대. 그래가 그 소주 팔아가지고 돈 좀 벌었어요.
네.
그러다가 원래 제가 노숙이 하고 싶은 게 아니고 지하철 장사를 또 들어갔습니다. 지하철 일 호선, 이 호선, 삼 호선 세 군데를 잡아가 일 호선 열 명, 이 호선 이십 명, 삼 호선 열 명, 사십 명을 내보냈어요.
네.
그 사람들이 나한테 입을 얼마나 가져오는 그러면 그때 당시에 하루 이만 원씩 나왔어요.
음.
그래가 그걸 장사를 내가 먹고 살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노태우 대통령 됐죠.
네.
김영삼 씨가 당권을 잡고는 지하철 장사권, 노점상, 싸그리 무조건 십만 원씩 때렸어요.
네. 아, 네.
물건값 이만 원, 삼만 원어치 벌어가 십만 원 벌금 내려고 그러보시고 그때.
못 벌, 못 내죠.
그래가 일, 이, 삼 호선 사십 명을 내보내가 애들이 형님 내일 직결 가야 됩니다. 그럼 나한테 십 년 이상 돈 벌어준 동생들인데 야, 돈 내라 그럴 수 있어요.
못하죠.
아, 야, 됐어. 안 걸릴 때 돼. 입금 시켜. 그러더니 그때는 적자만 한 그때 당시에 한 이억 됐어. 그래가 그놈 감들하고 쇳불이 빠지고 그러고 나니까 뭐 딴 걸로 달랠 수 있으니까 술로만 달랬어.
음,
그러다 보니 복숭아 이만큼 잡아.
김용규 선생님은 집을 나오신 이후에도 빚에 휩싸여 사셨고 그 뒤 알코올 중독자가 되셔서 힘들게 사셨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던 중에 굉장히 당황스럽지만 어쩌면 서울역 사람들에겐 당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머님이 꿈이 계시면서 그래도 큰아들이라고 날 기다리고 있는 거야. 알코올 중독은 돼. 술을 끊을 수가 있나. 아, 이재문이 좀 하고 사고는
여기 서울역사 안에서는 지금 못 계신, 서울역 안에서는 못 계시지. 아, 그래서 저기 거리 쪽으로 나오셔야 되는구나. 죄송합니다.
내가 어제 안 때
영업장이라 자리를 이동해달라는 보안 요원님의 말씀으로 인해 자리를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저 상영님 푹신한 데 앉으세요. 하나 더 깔고 푹신한 데 앉으세요. 아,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제가 이제 여기 있으면서 좀 궁금한 점이 많았어요. 서울역에는 이제 집이 없으셔서 여기 머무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 사람들 있고 여기가 이 아이백 보험에서 회사에서 쫓겨나가지고 갈 데 없어서 나온 사람도 많고
네. 네. 그래서 혹시 다른 역들보다 서울역이 이제 이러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왜 서울역에 많은지 알 수 있으실까요?
이게 밥 주는 데가 여기가 많아.
아,
저 수원, 인천, 의정부 여 사람들까지 영화가 밥 다.
아, 그럼 이쪽에서 이제 무료 급식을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서울역에 좀 사람이 많다라고 알 수 있을까요?
그렇죠.
아,
영등포나 수원이나 인천이나 의정부 가면은 하루 한 끼밖에 안
여기서는 그러면요?
하루 네 끼 다섯 끼 먹어.
아, 그런가요?
아, 구세군에 네 시 반에 가면 다섯 시부터 밥 주면 그거 먹지. 그리고 체험터에 일곱 시에 또 밥 주지. 열두 시에요 쉼터, 교회 사는 쉼터 있잖아요.
교회 사는, 교회, 교회 사람들이.
교회 사람들이 하루 대끼 다 주지.
아, 그래서 밥을 굶으실 일은 없다. 네.
여기는 밥 굶을 일이요.
네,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질문 여쭤볼게요. 그 이번 겨울이 또 유난히 추웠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 이번 겨울에 이렇게 서울역에 사시는 서울역 사람분들이 어떻게 지내셨는지도 궁금합니다.
이게 추워도 이, 이런 데 나가면 옷통들 있잖아. 옷통 위에 보면 이불들 좀 얹어놨지.
아, 네.
어디 가나. 그런 거 갔다가 우선 덮고 살고, 여름에는 그냥 살고,
그럼 겨울에는 이불 같은 거를 많이 얻어 오셔서 이제 이불 같은 거 덮으시면서 주무시고, 네, 여름에는 최대한 그냥 살려고 하시고, 네. 이제 밤에 이제 지금은 좀 밤엔 좀 시원하잖아요. 이제 밤에 열대야 같은 게 많아 이제 앞으로 찾아올 텐데 그럴 때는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사시는 수밖에 없으신 걸까요?
어쩔 수 없어. 우리는 뭐 냉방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살아야지. 뭐, 뭐 힘들다고 누구한테 뭐라 해봐야 필요가 없고, 나 같은 경우는 알코올 중독자가 돼가 고향에 가고 싶어도 못 가. 왜? 내 큰형인데 내 동생이 지금 살아있는 동생이 다섯이야. 하나 죽고. 그런데 그거 갔다가 큰아버지라는 사람이 술 먹고 희롱희롱 해봐. 조카들한테 보이기 좋고서.
아,
그래서 동생들도 서울역을 절대 못 오는 거야.
아, 그럼
노숙을 하는 삶은 제 생각보다 더욱 열악한 환경 속에서 지내고 계셨습니다. 또한 김용규 선생님의 동생분들은 선생님이 서울역에서 노숙을 하고 계시단 걸 알지만 선생님의 만류로 서울역에는 오지 않고 계시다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질문으로 넘어가서 말씀 여쭤볼게요. 이제 이쪽에 오셔서 흔히 말하는 이제 뉴스나 이런 데서 나오시는 분들로 말씀을 드리면 노숙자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제 혹시 재기를 하거나 아니면 다시 사회생활을 할 그럴 가능성이 있을까요?
할, 일할 때만 있으면 하는데 요즘은 일할 때가 거의 없어.
아, 이제 다 받아주시는 분들이 없는 걸까요?
받아주는 사람도 없고 또 이 거의 노숙하는 사람들이 전과가 좀 많으니까 어제 취직할 때도 없고 해봐야 노가다인데 우리나라 지금 노가다가 죽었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사는 사람들이 힘이 들어도 어쩔 수 없잖아. 이제 겨우 한다는 게 수급 몇 그러가 수급비 몇 번 다가 그것도 요즘은 쪽방 같은 데도 술을 먹으면 단방 나가라 그러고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거의 쪽방 생활도 안 되지.
사회로의 복귀도 힘든 것이 현실이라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나라에서 노숙자분들께 지원을 해주는 것은 구세군의 식사 외에는 없는지 여쭤봤습니다.
아, 통장.
어, 봐라. 지금 삼십 얼마 남았잖아.
네네. 이렇게 한 달에 그러면 지금 이렇게 통장으로 들어오는 돈이 삼십오만 원 정도가 되고 네, 다른 돈 합쳐서 칠십만 원이 되는 걸까요?
야, 노래를 받고 전부가 여기로 오더라.
아,
그게 칠십 원, 한, 몇만 원 돼. 그거 가지고 이제
생활을 하시는 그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만 더 드릴게요. 이제 앞으로 이제 더운 여름 이제 계속 찾아올 거고 몇 년 동안 추운 겨울로 찾아오게 될 건데 앞으로 어떻게 지내실 예정이세요?
결국은 내 늙어 죽을 때까지 살아야 돼.
계속 여기 살아야 한다는 말씀으로 인터뷰는 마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서울역 사람들, 즉 노숙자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고 또 색다른 경험을 하게 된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이 영상에서 제 의견을 더하고 싶었지만 김용규 선생님의 삶과 말씀을 다른 의미로 해석하게 될까 싶어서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시청을 해주신 분들이 서울역 사람들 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수많은 노숙자분들에게 관심을 가져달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서울역 사람들, 즉 김용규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영상이라고 기획을 한 저 박상협은 감히 생각해봅니다. 세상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 박상협은 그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기 위해 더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